안녕하세요, 둘리농장입니다. 오늘은 이십오 년 팔월 십오일 광복절이고요. 오늘은 개복숭아 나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다 개복숭아 나무인데요. 여기 대흥이라고 적혀 있죠. 이건 올, 올해 봄에 개복숭아 나무를 발화시킨 다음에 접을 붙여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대흥 복숭아라고 딱딱한 복숭아인데 강원도 지역에서 월동이 되는 유일한 복숭아예요. 어, 유일하기보다는 이제 뭐 월동이 잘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대흥이고요. 요 남경도는, 어, 봄에 접을 붙였는데 세 대를 붙였는데 요거 한 대밖에 안 됐어요. 제가 접 붙이는 기술이 아직 부족한가 봅니다. 그래서 요거 한 대만 됐고요. 요거는 홍도화예요. 홍도화. 홍도화를 좀 많이 했네요. 자, 요거는 수양 홍도화죠. 저 이파리가 이렇게 밑으로 처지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꽃이 이렇게 피면 내려지면서 펴서 상당히 봄에 메리트가 있어요. 그 개복숭아도 이렇게 씨앗을 발화시켜서, 개복숭아는 일 년에 발화가 안 돼요. 이 년 만에 발화가 됩니다. 발화시켜서 이렇게 접을 붙여서 이제 봄에 꽃을 보게 됩니다. 자, 이거 접을 붙여서 이렇게 해놓으면 한 대에 이만 오천 원, 삼만 원은 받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면 이것도 경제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이거는 수양 홍도화인데 옆에서 끌로다가 접을 붙인 거예요. 끌로 붙이고, 요거 끌로 붙였는데 요거는 접이 안 됐어요. 요거 원래 맨 마지막 것이 잘 돼요, 접이. 여기가 이제 맨 마지막인데 그래서 접이 잘 됐어요. 홍도화는, 아, 이거 수양 홍도화는 접이 잘 됐어요. 근데 남경도가 접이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기술이 부족한지. 그 이것도 보면 옆에서 붙였죠. 옆에서 끌다가 해서.